강원도 내 일곱 개 대학이 결국 정부의 재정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됐습니다. 지난달에 발표된 가 결과가 그대로 확정됐는데요. 교육부는 공정한 평가였다는 반면 탈락 대학들은 평가의 잣대가 잘못됐다며 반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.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천이십일 년 대학 기본 역량 진단 최종 결과가 가결과 그대로 확정됐습니다. 교육부는 대학의 체질 개선과 구조개혁을 위해 이번 평가가 공정하고 타당하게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.
각 대학들이 제기한 이 신청에 대하여 전부 기각 결정을 하였으며, 이는 대학구조개혁위원회 심의를 통해 최종 확정되었습니다.
결국 강원도 내 일곱 개 대학을 포함한 전국 오십이 개 대학이 정부의 재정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됐습니다. 도내 일반 대학에서는 가톨릭 관동대와 상지대 두 곳, 전문대는 강릉 영동대와 한국골프대, 송곡대와 송호대, 세경대 등 무려 다섯 곳입니다. 최종 결과에서 탈락이 확정되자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. 먼저 부실대학으로 낙인 찍히면 신입생 충원이 어려워지고 결국 재정적인 문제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힘든 상황에서 정부 지원마저 끊긴다면 재정적으로 타격이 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탈락 대학들은 앞으로 삼 년 동안 사십팔억 원, 전문대는 삼십칠억 원의 지원을 받을 수 없어 대학 운영 자체가 힘들어진다고 호소합니다.
코로나 관계로 지금 저희 대학만 해도 벌써 마이너스 십억인데 평생교육원을 운영 못하지. 이 엄청난 손해들이 있는데 이 재정마저 못 받으면 굉장히 타격이 오는 거죠.
또 국민 세금이 투입되는 재정 지원 사업이 비합리적으로 추진되어서는 안 된다며 행정소송과 헌법소원을 제기하겠다고 밝히는 등 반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.